아, 그러네.
돌아보자. 여기 밖에 파는 거 많거든.
안녕하세요. 오늘도 야구 경기를 보러 왔어요. 오늘은 롯데랑 쓱 경기를 보러 왔는데 오늘은 쓱 홈으로
이왕이면은 연아 내 것도 좀 써줄래?
아, 뭘 쓸까?
써줄래?
야구를 보러
아,
이거 내
왔어요.
이거?
건데.
아, 진짜? 이게 뭐지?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고 저 지금 안 온 친구가 한 명 있기 때문에 그 친구를 기다리기 위해 여기 좀 산책
마침 happy birthday잖아.
선물도 있는데.
겸 돌고 있어요.
파는 거 있어.
아니, 나도 유니폼 하나 살까?
그럼 등번호 내가 못 정하잖아. 벗어.
벗어? 추운데 아직. 나 이거 들고 갈까?
무슨 소리야.
제일 좋아하는 롯데 선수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윤동희요.
윤동희 선수.
이거 보여.
여기 보세요, 여기.
이 경기장에 처음 와보는데요. 후드티를 원래 안 입고 올라 했거든? 근데 입고 오길 잘한 거야. 좀 쌀쌀하네. 유니폼 입고도 입어야 될 것 같아.
오빠 가요. 이 사람 누구예요?
그 암표상인.
좋은 특기가 나와가지고요.
응.
안표상인. 첫! 이번에 롯데가 이겼다!
아, 이거 왜 서프라이즈로 해야지 이거.
들어와서 앉았어요.
여기 밑에 나가. 아, 여기 나왔네.
스카이석을 예매했는데 생각보다 더 잘 보여요. 아, 이렇게 유니폼도 입었어. 추워가지고 안에 티를 안 벗고 그냥 바로 입었어. 아,
진짜 어머! 진짜 소리 족같아.
너 생일에 야구 한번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 생각을 하게 됐어.
장은, 장은, 장은!
세리라 롯데 전준우.
자, 롯데 화이팅! 하나, 둘, 셋.
롯데 화이팅! 이거. 이정인이다, 이정. 야, 뛰어. 야, 뛰어. 아! 야, 아! 근데 누가 롯데 자기야.
이거는 일부러 안 치는 거야.
저희 잡아주세요. 저희 예주라고요.
안 돼요.
에이. 저 힘없는 스윙 뭐야?
아, 전준우.
저 왼쪽으로 준비하는 거.
춥다. 나 목 좀 쉰 것 같아.
저 사람이 잡아야 되는 거야?
아, 그러네. 그리고 저걸 잡고,
근데 잡으면 일단 쟤 나오시잖아.
어, 잡았잖아.
근데 뭘 판독하는 거야?
지금 롯데랑 스기랑 2대2. 네. 콧물 나. 닦아줄게. 닦아줄게.
나도 한 끼 먹는데
진짜?
간식을 개 많이 먹더만.
저녁 안 먹어?
겨드랑이에 구멍 뚫렸어요.
왜?
어? 진짜로?
어?
어, 비워.
겨드랑이에 구멍 뚫렸어. 보여?
어, 진짜로?
옷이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봤잖아, 봤잖아.
어, 진짜.
원래 저렇게 생긴 옷이야.
어? 왜?
아.
땀 배출 되라고.
죄송합니다.
아. 아, 진짜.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미치.
들이 뭐라고 짝 짜고 어리 짜고.
고등학교 때 담배 피고 막 유명했어요.
추워서 손이 떨려.
우리 시켜, 우리 시켜. 왼쪽, 오른쪽.
네.
하늘도 저의 마음을 아는지 비가 내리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은 비록 이렇게 경기에 졌지만 또 내일부터는 더욱더 선수분들이 열심히 잘해줄 거라고 믿고요.
근데 한 10%에서.